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문 방송 난 알아요의 난생이채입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월요일 난팔아요 시간입니다. 잠시 후 여섯 시에 난팔아요 시간입니다. 오늘은 난팔아요에서 워크리아나 브라질 워크리아나 특가 이벤트도 하고요. 그의 열세 가지 품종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카메라를 잡으려고 제가 오늘 꽃을 예쁜 꽃들이 피어갖고 지금 일반 몇 개 정도 세팅해 놓고 지금 보여드리려고요. 우선은 여기 이렇게 커다란 감자도 아니고 이렇게 괴물같이 생긴 뭘까요? 스타노피아. 엄청난 향이 나고 꽃도 굉장히 크죠. 이렇게 제가 지금 타임랩스로 지금 작업 중인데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렇게 꼭 과일 같죠. 근데 얘가 꽃이 벌어질 때 순식간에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거 타임랩스로 잡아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킬지 안 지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스타노피아가 지금 계속 여기도 피고 저쪽에도 스타노피아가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사방에서 지금 스타노피아가 올라오는데 올해는 오 아주 실하게 올라옵니다. 꽃이 그냥. 이게 이제 꽃대고요. 이제 벌어지면 꽃이 한 삼십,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크죠. 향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어마어마하게. 여기 보면 이제 꽃대도 준비하고 있죠. 얘네들은 꽃이 빨리 져요. 한 이, 삼 일 정도면 지는데 대신 하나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그런 품종이죠. 제가 지금부터 몇 가지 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서로 내가 이뻐, 네가 이뻐, <laughs> 우리 다 이뻐 하고 뽐내고 있죠. 아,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주는 애들이 어떤 아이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아주 키가 큰 녀석이죠. 연보랏빛의 입술 안쪽에 진한 보라색을 튀었고 한 송이가 작진 않지만, 아, 꽃은 크진 않지만 이게 당당하게 펴서 다화성으로 피는 로바타 시룰리아고요. 그리고 여기 엄청난 녀석 밑에 이렇게 아래쪽에 다소곳이 숨어있는 이 친구는 우리 직원분이 키우는 건데요. 이렇게 프리미엄 개체입니다. 브라질의 프리미엄 개체고, 들어오자마자 꽃이 피면 안 되는데 펴서 자를 수 없고 꽃만 확인하려고 편, 확인하려고 <laughs> 하고 있는데, 원래는 물방울 개체인데 아직 원래 세력이 안 좋아서 거기까지 안 가는 것 같아요. 근데 화색 너무 좋고 화형도 너무 좋습니다. 예인 칸토스라는 매력이라는 품종이고요. 작년에 십일월에 들어와서 꽃 피면 절대 안 되는데 <laughs> 꽃이 펴서 확인하고 바로 자르도록 할 겁니다.
그 옆에 저도 좀 봐주세요 하고 하는, 어, 이렇게 깜찍한 새색시 같은 귀엽고 깜찍한 이 친구는 뭘까요? 워크리아나? 아니요. 뭘까요? 바로 워크리아나가 혈통이 들어가 있는 카틀리아 다카오 에너미, 다카오죠. 플레미아 에너미. 오, 얘도 너무 깜찍하죠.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양쪽 볼에 터치가 들어있죠. 연지곤지. 그 입술도 이렇게 살짝 분홍색 입술이 있어갖고 다소곳한 이 친구. 향도 정말 좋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우와, 넌 누구니? 카메라, 같은 카메라에서 이렇게 앵글을 잡았을 때 딱 올리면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래요. <laughs> 뒤로 쭉 물러서 보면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쵸? 진짜 커요. 카틀리아 핑크 다이아몬드라는 품종입니다. 얼마나 크냐면 제 주먹을 한번 대볼까요? 제 얼굴보다 훨씬 더 큽니다. 거의 이쪽 폭이요, 이렇게 대보면 거의 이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습니다. 한번 볼까요? 다카오 에너미가 꽃이 중형이에요. 아주 작진 않아요. 근데 봤을 때, 자, <laughs> 그죠? 입술만 하죠. 입술만 하죠. 우와, 엄마하고 아이 같아요. 그죠? 진짜 멋스럽죠. 인간이라는 게 참 사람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교배종을 통해서 이런 꽃을 만들어내다니. 그리고 지난번에 얼마 전에 팔았던 그 중묘 팔았었는데 걔는 이십이에서 이십오 나오니까 도대체 얼마나 클까요? 이게 비교해 봤을 때 옆에 퍼프라타가 작은 꽃이 아닌데 얘로 인해서 엄청 작게 느껴지죠. 뒤에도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오, 그죠? 입체감도 엄청나죠. 여기서 봤을 때도 입체감이. 그리고 그 옆에 아주 수줍은 순백색, 얘는 퍼포라타 알바. 어우, 정말 아, 렐리아 퍼포라타 알바인데요. 저희가 칭화농원에서 육종한 건데 씨 일육공사 에이 예전에 모종으로 판매했었는데 벌써 피었고 작년에도 좀 판매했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어, 가정에서 키우기에 좀 등치가 있어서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이쁘고 대륜인데 향이 그, 되게 조-, 맑아요. 되게 이뻐갖고 인기 있는데, 어, 저희가 하여튼 다시 한번 모종을 판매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멋지다. 음, 그죠? 이쁘죠? 퍼포라타 알바. 그 옆에는 수줍은 듯하게 있는, 어쩌면 되게 섹시하고 요염한 그런 느낌의 퍼포라타 카니아라는 품종입니다. 그죠? 약간 선홍색의 퍼포라타 카니아도 이쁘죠? 이렇게 Orchidia 토분에다가 오키드볼로에서 키웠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새 들어 카니아 찾는 분들 많은데 구할 수가 없어서 이것도 모종으로 제가 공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는 원래 상기니아 꽃이요, 이거보다 크고 이 정도 크기가 나와야 돼요, 거의. 근데 작년에 분촉을 해서 나와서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꽃이 아주 작게 나왔습니다. 작게 나왔지만 화형과 화색, 화색은 똑같이 나왔습니다. 아주 정열적이죠. 불새 같은 느낌의 퍼퍼라타. 자존심도 굉장히 강할 것 같은 그런 강인한 인상을 갖고 있고, 그죠? 존재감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또 보면 작지만 훨씬 나름의 매력이 있는 이 품종은 원종은 아닌데요. 얘는 뭘까요? 네, 얼마 전에 판매했던 엔시클리아 코디게라하고 탐펜시스 크로싱이죠. 아, 이 녀석들은 좋은 게 꽃이 안 필 때 요때쯤 펴줘서 꽃도 오래가고 향을 줘갖고 어, 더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엔시클리아의 매력이. 그죠? 매력이고 그 옆에 작년에 제가 선발했던 품종. 사실 비올라시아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근데 국내에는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어요. 크레나 노빌리아보다 훨씬 더 못하지 않게 가격도 아주 고가도 있고 프리미엄도 있는데, 그 중에서 얘도 카니아, 알바, 세미엘바 뭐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이렇게 시룰리아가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시룰리아, 어, 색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이걸 뭐라고 해요? 카메라에서는 담을 수 없어요. 반짝반짝반짝하고 이 페탈하고 세팔, 그러니까 꽃잎 꽃받침 전체가 쫙 펼쳐져 갖고 거기에 진짜 약간 보랏빛보다 조금 더 진한 핑크빛이 들어갈 정도에다가 진 보라가 입술에부터 이렇게 딱 보시면, 와, 칼로 잘라 놓은 것 같아요. 쫙 보세요. 딱 잘라서 입술이 그냥 당당하게 딱 나오고 그 안쪽으로 노란색 선이 이렇게 아스팔트처럼 이렇게 쫙 고속도로처럼 뻥 뚫려 있죠. 아, 멋지다. 이런 맛에 나는 키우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모종 갖고 와서 칠, 팔 년 키워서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지금 저희가 모종은 있었는데 얘랑 똑같이 피진 않죠. 그죠? 얘는 지금 그때 들어올 때 번호가 카틀레아 비올라시아 시룰리아로 들어왔는데 얘 코드 번호가 씨케이에스 공이네요. 씨케이에스 공이. 어, 요 실생 개체들은 다 요런 식으로 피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얘가 워낙 더 잘생겨서 제가 요거는 모주로서 갖고 있는 친구고, 그리고 요 친구 딱 저를 쳐다보면서 나를 저렴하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모르시는 분들은 우와, 워크리아나 워커리아나 알바다 할 텐데 그거 아니죠. 펜덴티브도 아니고, 얘는 바로 화이트 브리달 유키. 제가 몇 년 전에 그냥 하나 키워서 계속 키우고 있는 친구인데 오시는 분들마다 탐을 내요. 이렇게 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송이가 피니까 와우, 꽃, 그냥 꽃다발 같아요. 그죠? 당장 이 화분 들고 통째 들고 가서 결혼식장에 가서 부케로 써도 될 듯한, 그죠? bridal이 신부라는 뜻일걸요 아마. 그죠? 와, 너무너무 예쁘죠. 향도 좋아요. 눈이 <clears throat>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워커리아나를 너무 키우고 싶은데 어, 경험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브리달 유키를 키워보고 워커리아나 도전하시는 것도 좋은데, 오히려 얘가 <laughs> 더 워커리아나보다 키우긴 쉬운데 꽃은 나오기 쉽지 않은데 등치가 있어서 묵으니까 이렇게 꽃대를 확 그동안 못 안 폈던 걸 뽐내주고, 또 이렇게 안쪽에 보면 여기도 또 이렇게 꽃대가 나올 준비하죠. 요거 실컷 보고 또 이렇게 나와서 볼 수 있는 브리달 유키 펄도 만만치 않게 들어가 있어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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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음, 예쁘다. 이렇게 화려한 카틀리아가 있지만 또 이쪽에 보면 멋있죠. 파피오페디룸, 신선난초, 일명 레이디스 슬리퍼. 슬리퍼 모양으로 여기 입술이 이렇게 슬리퍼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레이디스 슬리퍼고요. 그죠? 슬리퍼처럼 생겼죠? 그리고 뒤에서 보면 또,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이렇게 딱 줄무늬가 들어가서 굉장히 위풍당당하고. 크, 역시 이건 안 할아버지가 씨앗 만들어서 저희가 <laughs> 육종에서, 물론 이 크로싱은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 이미 크로싱이 돼 있어서 이름을 레이디 이사벨이라고 품종명이 있는데, 저희가 있는 모주 갖고 해서 한 십오 년, 십사 년, 아, 또 뭐 기억도 안 나요. 너무 오래돼갖고. 그동안 키우는 동안 도대체 너 잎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가 일 미터 이십 정도 돼요. 자리 차지하고, 농장에서 이런 거 키우면 농장 문 닫아야 됩니다. <laughs> 그죠? 이렇게 멋진 아이가 돼요. 내년 되면 더 멋져지고요. 이런 애들은 내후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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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 되면 정말 더 멋져지고, 이렇게 커다랗고 웅장한 꽃이 쫙 달리죠. 여러 송이가. 그때 예, 멋져요. 이 맛에 키웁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덥고 이런 날씨에 또 이렇게 예쁘게 펴진 꽃들이 있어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었고요. 잠시 후 여섯 시에 남파로에서 뵐 거고요. 어, 맨날 가끔씩, 아니, 자주 전화 와서 이렇게 큰 묘는 왜 안 팔아요? 나 당장 꽃 보고 싶어요. 그러시는 분도 있어요. 충분히 저도 그랬고, 저도 처음에 난을 접했을 때 그랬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어, 모종을 팔 때, 판매할 때 갖고 계셔서 이, 삼 년 지나서 내 꽃이 되는 게 훨씬 더 즐길 수 있고 또 안전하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모주를 사는 건 사실 쉽지 않아요. 이렇게 큰 애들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음, 이제 계속해서 퍼포라타가 꽃을 피울 겁니다. 퍼포라타하고 이제 노빌 중에 뭐 아직 안 폈던 친구들이나 이런 다 특이한 친구들 피니까 그때 그때 제가 더 예쁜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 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